네, 2021학년도 7월 전국연합학력평가 21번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실에서 설명을 할 때 풀이랑 거의 비슷하게 식으로 풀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많은 학생들이 썼던 대입법을 이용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엔 똑같은데요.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공차가 D이고 모든 항이 자연수인 등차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를 보면은 A1이 D보다 작거나 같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아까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첫째 항인 A1도 자연수겠죠. 그리고 편의를 위해서 A1을 그냥 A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N을 일단 정의를 하고 갈게요. AN은 A 플러스 N-1D. 자, 그 다음 나 조건을 보겠습니다. K가 3 이상인 어떤 자연수에 대해서 세항 A2, AK, A3K-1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이거는 뭐 등비중항을 써달라는 얘기죠. 그 다음 A16이 90부터 100 사이일 때 A20을 구하세요. 자, 마지막 조건 A 90부터 100 사이에 A16이 있다. 이 조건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해볼 수 있느냐? D 값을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A 값도 추정을 해볼 수 있어요. 왜냐면 D에다가 일단 A16은 뭘까요? A16은 아까 우리 AN을 정의한 식에 넣어보면 A16은 A 플러스 15D죠. 그럼 여기서 D에다가 5를 넣어보면 A16은 A 플러스 75D가 되죠. 75가 되죠. 그런데 아까 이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가조건. 그러니까 A는 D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근데 지금 D가 5였으니까 A는 1, 2, 3, 4, 5 중에 하나일 텐데 어떤 걸 넣어봐도 이 90부터 100 사이라는 조건을 만족하지를 않죠. 따라서 D가 5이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D가 6일 때를 봅시다. D가 6이면 A16은 A 플러스 90이 됩니다. 그러면은 D가 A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는 1, 2, 3, 4, 5, 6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A가 1부터 6까지 어떤 자연수를 넣어도 지금 조건 90부터 100 사이를 만족을 하니까 D가 6이면은 성립을 하겠네요. 언제? A가 1, 2, 3, 4, 5, 6일 때 성립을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D가 7일 때도 볼까요? D가 7이면 A16이 A 플러스 105가 될 테니까 A에다 어떤 자연수를 넣어도 100이 넘어버리죠. 따라서 D는 7이 안 된다. 따라서 D는 무조건 6밖에 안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그러면은 D는 무조건 6으로 fix 됐고 A는 1, 2, 3, 4, 5, 6 중에 하나인 거니까 경우의 수가 6개밖에 안 나오겠죠. 따라서 여기서 어차피 6개밖에 안 되니까 대입을 해보자라는 발상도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요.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등비중항을 써봐야겠죠. 그럼 A2는 A 플러스 지금 여기에다 넣어봐야 되는데 D가 이제 6이 됐죠. 그러면은 A 플러스 6 이게 A2가 될 것이고 A의 3k-1은 뭐가 될까요? A 플러스 3k-2 곱하기 6이 될 거니까 얘가 지금 뭐랑 같냐? A 플러스 k-1 곱하기 6이랑 같겠죠. 얘 제곱이랑 같겠죠. 그러면은 얘를 전개를 해준 다음에 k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바꿔보면 문제 풀기가 좀 편할 거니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a 플러스 18k 마이너스 12고 얘는 a제곱 플러스 12ak 마이너스 12a 맞나? 플러스 36k제곱 마이너스 72k 플러스 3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좌변을 다시 전개해주면 a제곱 플러스 18ak 마이너스 12a 플러스 6a 플러스 108k 마이너스 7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정리해 줍시다. A제곱 똑같으니까 날려주고 마이너스 12a 똑같아요. 날려주고 다 됐죠? 그러면은 k에 대한 방정식으로 바꿔보면 지금 자, 먼저 k제곱 민항은 하나밖에 없죠. 36k제곱 다 우변으로 넘기겠습니다. 두 번째 k에 대한 1차항 이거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따라서 넘겨보면 마이너스 지금 6a 플러스 180 k가 되겠고 상수항은 하나, 둘, 세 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6a 플러스 108이 되겠습니다. 그럼 6을 일단 나눠줄게요. 그러면은 6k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0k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40, 아 40이 아니죠. 맞나? 아니 18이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a가 1일 때부터 6일 때까지 넣어봤을 때 k 값이 문제에서 말한 대로 3 이상의 자연수가 나오나 그걸 보면 되겠죠. A가 1부터 넣어봅시다. 자, 일단 이게 메인식이에요. A가 1일 때 6k제곱 마이너스 31k 플러스 17은 0이 되는데 k가 자연수란 말은 k가 인수분해가 되어야겠죠. 이 k에 대한 2차 방정식이. 그런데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따라서 탈락. A가 2일 때 6k제곱 마이너스 32k 플러스 16은 0. 얘는 뭔가 될 것도 같이 생겼는데 그럼 3k제곱 마이너스 16k 플러스 8은 0. 될까요? 안 되고 안 되네요. 따라서 얘도 탈락. A가 3일 때를 봅시다. 6k제곱 마이너스 33k 플러스 15는 0. 얘는 될까요? 2, 3, 5, 3, 19니까 안 되고 5, 3, 15, 6 안 되고 6, 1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보면 되네요. 따라서 얘는 6k 마이너스 3, k 마이너스 5니까 맞죠? 따라서 k는 2분의 1 또는 5가 되겠죠. 근데 k가 자연수니까 얘는 안 되고 지금 5는 3 이상의 자연수니까 조건을 만족을 하네요. 따라서 k가 5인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 나머지 a가 4, 5, 6일 때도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직접 해보시면 되고요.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k가 5인 걸 어디다 써먹을까요?
쭉 봤을 때 아까 이 식에다 k는 5를 넣으면은 a 값도 도출해낼 수가 있겠죠? K가 5 넣어봅시다. 그러면 숫자가 조금 크네요. 150 마이너스 5a 플러스, 아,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150 마이너스 a 플러스 18은 0 날라가고 6a는 18이니까 a는 3이 나오네요. 따라서 d는 아까 6이었고 a는 3이니까 an은 3 플러스 n 마이너스 1 곱하기 6 정리해주면 6n 마이너스 3이 나오죠. 자, 이렇게 an을 구했으니까 문제에서 구하라 했던 a20은 n에다가 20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120 마이너스 3이니까 117이 나오겠네요. 이렇게 10분 만에 21번을 풀어봤습니다.